안녕하세요, 빅머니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유월 이십일일, 예, 오늘장 특징 종목과 테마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어, 먼저 음, 지수 흐름부터 보실 텐데요. 음, 코스닥 지수가 일 점 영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그리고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칠오 정도 상승 마감했는데, 음, 일 퍼센트 넘는 상승이 거의 없는 이 유월달입니다. 이게, 어, 유월달 첫 일월 일 퍼센트대 상승으로 알고 있는데, 어, 그만큼 유월달 한 달이 굉장히 힘든 시장입니다. 그래서 내일장은, 음, 그나마 좀, 예, 오늘보다는 좀 상승이 조금 더 나와서 이 장대 음봉의 중심이 되는 구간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역시나 오늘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어, 상승 시세가 나왔을 때, 예, 지수가 아침에 좀 횡보, 어, 위아래로 흔들다가 상승 추세로 돌아섰을 때는 외국인 매수세가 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역시나, 예, 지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지금은 외국인 물량이 좀 필요하다. 어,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어, 약간 좀 상승을 했는데, 예, 기관 매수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예, 그나마 좀, 어, 방어를 해주는 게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쨌든, 예, 요 팔백 자리 이상 올라가기 위해서는, 예, 외국인 물량이 좀 필요하고, 어, 지금 차트적으로는 이평선들이 다 역배열인데요. 어, 요 이, 이십일 이평자리와 좀 이격이 좀 좁혀지는, 예, 그런 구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예상대로 반등이 좀 나왔는데, 어, 특징, 특징적인, 음, 테마 종목은 뭐 그렇게 많이 없고, 음, 평소 좀 올랐었던 종목하고, 음, 좀 의미 있는, 어, 상승이라기보다도 저가 매수, 예, 뭐 많이 마-, 빠졌던 종목에 대한 상승들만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 곡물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뭐 누보와 한일화학, 효성 오엠비, 미래생명자원 이렇게 좀 올라왔는데, 어, 시간외로 오른 종목, 예, 누보가 있고요. 누보는 오늘 이십삼 퍼센트 올랐는데 시간외로, 예, 상한가까지 좀 들어갔죠. 어, 그리고 한일화학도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음, 최근에 좀, 예, 윗꼬리를 좀 많이 달고 있어서 매매하기는 좀 어려운 종목이긴 한데, 전일 이런 장대 음봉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면은 요건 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예, 매도세를 다 이겨내고 다시 끌어올렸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냥 세력이 그냥 끌어올린 게 아니에요. 예, 추가적인 상승을, 어, 염두에 두고 좀 올린 거라고, 예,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한일화학도 좀 두고 보셨으면 좋겠고, 효성 오엠비도, 예, 오늘 음봉이 좀 나왔지만 결국 전일 대비해서는 상승 마감했죠. 그리고 시간외로는 상한가. 그래서 내일도 아마 요 곡물 가격 위주의 뭐 비료 테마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요거는 또 정리해서 내일 모사지, 예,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생명자원도 역시, 예, 시간 외로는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어, 곡물, 식량, 그리고 비료 테마, 예, 한 번 더 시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보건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는데, 예, 서암기계공업, 음, 오늘 이십 퍼센트, 예, 요것도 어, 시간에는 약간 밀리긴 했는데, 예, 요거 차익 매물 조금 받아주고 나서 한번 전고점 자리는 돌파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신규 매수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어, 저점부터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예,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케이에이치건설, 예, 현설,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서현탄메탈, 예, 요런 종목들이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상승폭은 서암기계공업이 가장 컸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좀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대장주인 서암기계공업 위주로만 예, 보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주가 오늘 상승폭이 좀 나왔어요. 그리고 카카오 게임즈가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어, 전에 이렇게 급락이 나왔었던 부분은 이제 신작 게임이 나왔는데, 어, 그거에 대한 이제 재료 소멸로 좀 빠진 것 같아요. 오만 원짜리가 좀 깨졌는데, 오늘 이렇게 또 다시 급등이 나온 이유는 신작 게임, 예, 뭐 저는 우메우파 뭐 이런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예, 어, 앱스토어 매출 일 위를 기록을 하면서, 어, 또 요거에 대한 매출 기대감으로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게임주가 상승이 나오니까 다른 게임주들도 상승이 나왔는데, 어, 엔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예, 호재가 있었어요. 자사주 매입도 있었고, 어, 그 한 게임, 예, 포커 게임이나 뭐 맞고, 뭐 고스톱 이런 보드게임, 웹 보드게임에 대한 뭐 매출, 어, 이게 예전에는 충전하는데, 어, 한계가 좀 있었습니다. 예, 뭐 삼십만 원 정도였나? 뭐, 이, 그 제한이 있었는데, 그 제한 금액을 좀 늘리면서, 어, 매출이 좀 늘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에 오늘 좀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엔에이치엔은 뭐, 예, 게임뿐만 아니라 클라우드 서비스도 있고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 주된 매출이 게임이다 보니까 일단은 게임주로 좀 엮어서 오늘 좀 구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습니다. 요거는 좀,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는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역시나 이제 이십일선 자리 정도는 올라와야지 추세 전환이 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룽투코리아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데브시스터즈, 위메이드맥스, 어, 이런 종목들도 다 올라왔습니다. 어, 시장이 아직은 예, 뭐 완전히 돌아섰다라고 또 보기는 어려워요. 아직 조금 더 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게임주들은 오늘은 그냥 단기적인 반등 정도로만 보셔, 보셔야 되는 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진 않았어요. 카카오 게임즈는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왔지만 거래 대금도 좀 많이 들어왔고, 뭐 엔에이치엔도 예, 평소 대비 거래 대금은 많이 들어왔지만 엄청난 거래 대금이 들어온 건 아닙니다. 평소 대비 조금 많은 정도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룽투코리아, 그리고 데브시스터즈, 뭐 위메이드까지도 예, 다 평소 대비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고, 그냥 그, 어, 적은 금액으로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음, 한번 좀 크게 거래량이 들어와야지, 예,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그 시장이 상승이 좀 나오면, 어, 이런 특정 업종이나 테마 쪽에서, 어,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내일은 아마 저는 원전 쪽도 시간외로 좀 올랐었고, 신재생 에너지 쪽 지금, 어, 여름이 좀 다가오면서, 어, 전력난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어, 이 원전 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전력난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그리고, 어, 오늘 사료주, 비료주 이런 것도 올라갔는데, 음, 이런 날씨에 의한, 음, 좀, 예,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아마 좀 한 가지의 테마, 테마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 이쪽 테마들 잘 유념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쪽도 오늘, 어, 제가 운영하는 운-, 어, 유료방에서도 원전 쪽으로 오늘, 어, 좀 진입을 했었는데 시간 외로 조금 올라서 내일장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고, 어, 뭐 꼭, 예, 유료방이 아니더라도, 어, 저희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 이런 내용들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무료 카톡방, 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에, 예, 올려놨으니까요. 예, 편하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도, 예, 뭐 특징적인 종목은 없고, 예, 전반적인 종목들 상승하면서 마감을 해서 저도 좀 편안하게 오늘 좀 봤던 것 같아요. 아침, 어, 아홉 시, 열 시 구간은 좀, 예, 많이 흔들어서 힘들었었는데 그 이후로는, 예, 꾸준히 지수가 좀 반등을 하면서, 어, 안, 그나마, 예, 좀 평소 대비 편안하게 마가, 어, 마감을 했습니다. 음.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좀 짓도록 하고요. 어, 내일 아침에, 예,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좀 매매할 종목들이 좀 많아서 수익 좀 잘 챙겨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